네, 안녕하세요. 노지를 가다 노지고입니다. 제 노지고 채널 구독자님들께서 청양에 낚시할 데가 있느냐 해가지고 제가 추천드렸는데 어제 두 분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박 삼 일을 하신다고 하는데 아, 어제 인사드리고 아, 오늘 가서 한번 또 얼마나 잡았는지 한번 인사 좀 드릴 겸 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어, 차량 접근성이 좋고 낚시와 캠핑, 예, 다 두 가지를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포인트인데, 금정교, 예, 요 금정교, 요 금정교 밑에 그 현지인께서 월척 여덟 마리, 일 박에 월척 여덟 마리를 잡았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 이곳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소개.
아, 예, 인천에서 온 이천이라고 합니다.
아, 인천에서.
예, 예.
아,
멀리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노지고님 소개로.
<laughs>
뭐 여기 뭐 참게가 있나 봐요. 계속 찌를 올려주는데 허챔질이에요.
아.
줄을 잘라버리고. 챔질하니까 목줄이 없어졌어요.
저 이거 별거 아닌데 간식 좀 사왔어요.
예.
잡수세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여기서 삼 박을 예상하고 왔는데 또 형수가 또 막 오라고 해가지고 형수한테 꽉 잡혀가지고, 아유.
예. 지금 그러면 몇 수 정도 했어요?
지금 한 다섯 수 정도?
다섯 수? 어, 그래도 많이 잡으셨네.
예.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아, 저 인천에서 온 최시태라고 합니다.
아까 저쪽 윗분은 뭐 사이즈 아, 삼십팔.
삼십팔 정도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도 어떻게 좋은 데 소개시켜줘가지고 이건 아주 힐링하고 갑니다.
예? 아이고. 아, 제가 내일 아침에 출근할 때 한번 조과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아침에 한번 뵐게요.
예, 예.
예. 어이구, 안녕하세요. 우리 아침 일찍 철수하셨네? 어떻게 손맛 좀 많이 보셨어요?
어, 손맛은 밤에 잘 봤는데 수달이, 수달이 다 가져갔어요.
예. 수달이요? 수달이 다 가져갔어요?
응. 고기를, 붕어를 수달이 다 가져갔어요.
아, 아, 어망, 그, 어망 찢어놓고, 아,
예, 어망 찍고. 어, 영리해, 수달이요. 수달이 굉장히 영리해요.
망탱이 가져왔어요?
예,
망탱이까지 가져가고,
예. 이 형 거는 나 나오니까, 아, 그게 영리해가지고요.
예, 예.
사람이 있나 없나 딱 봐. 그물망이니까 통째로 가져가 버려. 아주 영리하던데요.
그 마리수는 많이 잡으셨어요?
그러니까 자른 거는 다 놔주고 여섯 치부터 넣었거든요.
예.
넣어가지고 한 일곱, 여덟 마리 그래도 잡았는데.
아, 어제 하루만.
예.
내가 한 일곱 수 했지?
어제 하루에요?
그렇죠. 어제 하루만.
그 사이즈 가장 큰 건 어느 정도 돼요?
아홉 치 정도 돼요.
아홉 치.
어, 힘은 좋아요.
사자급이야, 게.
아, 힘은 좋아요?
제어가 안 돼, 애들이.
아, 그래요?
아, 힘은 진짜 세더라고.
어.
수심도 한 칠, 팔십밖에 안 나오는데 뭔 그렇게 힘을 써.
예.
땡길 때는 커가지고, 야, 이거 월척급이야. 숨겨놓으면 여덟 치, 일곱 치.
아. 그 망에 또 담아져 있는 거 한번 보면 좋았었는데, 수달이 또 다.
그러게.
아, 아쉽네요.
아, 그, 네.
청양에서는 수달을 조심하셔야 돼요. 자, 요거 별건 아닌데, 요게 이제 떡밥이거든요?
네.
요거 식물성, 아, 이게 동물성, 요거 식물성. 그 다음에 세트 갖고 온 거니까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무침이에요. 옥수수 무침, 예, 이거 어분, 이거 딸기.
음, 옥무치. 음,
이렇게 해서 콘에 묻혀갖고 쓰시면은 좋을 거예요. 훨씬 활성도가.
아, 이거 콘에다가 묻히라고요?
예,
이렇게?
음.
예, 예.
아, 옥무침. 이런 게 나오는구나.
예, 일성에서만 나오는 건데, 이거 신제품으로.
어.
다음에 한번 또 오실 일 있으면 연락 주세요.
예, 예, 예.
근데 저도 이제 출근을 해야 하기 때문에 가보겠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다음에 또 봬요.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좋은 소리 잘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유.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다음에 올 때 또 연락드리고 올게요.
알겠습니다.
예.
언제든 <laughs> 연락 주세요.
예.